근데 도착을 하자마자 주위를 둘러보니까 한 남자가 눈이 묶여가지고 꽁꽁 묶인 채로 가만히 서 있는 걸 보게 돼요. 그 다음에 몇 초 뒤에 갑자기 총소리가 빵 들리더니 그 사람이 총에 맞고 죽게 됩니다. 사람들이 막 환호성을 막 지르고 기뻐하는데 캉디드가 놀라가지고 아니 이게 무슨 일입니까? 하고 물어보니까 아, 저 사람은 해군 제독인데 프랑스와의 전쟁에서 져가지고 지금 처형당한 겁니다. 라고 하는데 이게 좀 찾아보니까 볼테르가 살던 시대에 그 영국의 빙 제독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는데 이 사람이 실제로 프랑스와의 전쟁에서 패배했다고 사형당하는 일이 있었다고 하는데 거기에 볼테르가 또 끼어들어가지고 약간 인권운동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런 걸 또 반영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얘기를 또 하면서 역시 영국인들은 미친 게 틀림없어 라고 하면서 영국에서는 바로 도망치게 됩니다. 그래서 베네치아에 도착을 하게 되는 거죠. 여기서 이제 그 카캉보라는 하인이랑 퀴네꽁트랑 만나기로 했다 보니까 도착하자마자 사람들을 좀 풀어가지고 퀴네꽁트를 막 찾게 되는데 소식이 없어요. 그래서 우울증에 빠져 있는데 옆에서 이제 마르틴이라고 하는 학자가 아 역시 안 올 줄 알았어요. 저는 이 사람은 약간 염세주의자잖아요. 염세주의자니까 안 올 줄 알았어요 라고 하면서 아니 그렇게 큰 돈을 쥐고 간 하인이 너 같으면 돌아오겠냐? 라고 하는 거죠. 캉디드는 그런 말도 들리지 않고 슬퍼가지고 막 광장을 방황하는데 방황할 때 한 수도사가 아름다운 여자와 함께 데이트하는 것을 보면서 캉디드가 마르틴한테 묻습니다. 마르틴, 네가 보기에도 저 사람들은 행복하다라는 것을 인정하지 않을 수 없겠지? 라고 하니까 마르틴이 엄청 웃으면서 그러면 우리가 쟤들을 점심에 초대해가지고 한번 물어보자 라고 해가지고 둘을 초대하게 됩니다. 초대하러 가가지고 이제 인사하고 같이 식사 한번 하시죠 라고 하는데 갑자기 여자가 캉디드한테 나 몰라요? 오빠 나 몰라? 라고 묻는 거지. 자세히 보니까 옛날에 그 판글로스랑 애인이었던 파게트가 여기 와 있는 거야. 다시 한번 파게트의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자기가 이제 사랑하던 수도사가 있었는데 그 수도사한테 성병이 옮아가지고 거의 죽기 직전이었다. 그런데 한 의사가 자기를 거둬줘가지고 치료를 해주고 그 의사와 사랑을 하게 됐는데 그 의사의 아내가 있어가지고 아내가 앙심을 품고 의사를 죽여버리게 됐습니다. 그래서 파게트가 거기서부터 막 도망쳐 나와가지고 막 술집에서도 일하고 이렇게 살았겠죠. 그래서 아 캉디드 네가 어떻게 살았는지 모르겠지만 나는 너무 불행해 라고 하니까 마르틴 옆에서 웃겠죠. 내가 이겼지 라고 하면서 캉디드가 묻습니다. 파게트, 너는 내가 멀리서 볼 때 되게 행복해 보이던데 어찌된 일이야? 라고 하니까 나는 어제만 해도 돈을 다 도둑 맞고 되게 슬펐는데 오늘은 다시 수도사의 또 비위를 맞춰야 하다 보니까 이렇게 행복한 척하고 있는 거야. 캉디드가 자신의 패배를 인정하지 않을 수 없죠. 마르틴의 승리입니다. 그래서 캉디드가 이제 좀 슬프니까 어쩔 수 없이 돈을 좀 주면서 이 돈으로 행복하게 살아 라고 하면서 파게트를 보내줍니다.
음.
며칠 동안 계속 카캉보를 기다리는데 소식이 없으니까 캉디드가 어떤 소문을 들었는데 소문에 의하면 여기 베네치아에 사는 한 귀족이 굉장히 대접을 잘해준다고 하니까 그 사람과 함께 식사나 하시죠 라고 하면서 마르틴이랑 함께 베네치아의 귀족이었던 포코크란테라는 사람을 만나러 갑니다. 포코크란테는 어떤 뜻이냐면 어떠한 일에도 걱정이 없는 사람이란 뜻이거든요. 쉽게 말해서 인생에 대해서 의욕이 없는 사람으로 나옵니다. 이 사람은 나이 많은 대부호인데 두 사람과 식사를 하고 갤러리에 가가지고 그림을 막 구경하게 돼요. 캉디드가 묻습니다. 아, 여기 그림은 굉장히 아름다운데 이거 직접 사신 건가요? 라고 물어보니까 그 포코크란테가 예, 이거 제가 허영심에 비싼 돈 주고 사긴 샀는데 처음에는 좀 아름답다가 나중에는 별로 질리더라고요. 이 그림 다 쓰레기입니다. 라고 얘기하는 거죠. 자신이 가진 것이 워낙 많아가지고 그것 때문에 세상에 대한 의욕을 잃어버린 사람으로 나오는 거지. 그 다음에는 막 음악도 듣고 뭐도 하고 하고 하는데 캉디드가 되게 멋진 음악이네요 라고 하니까 이 귀족이 괜찮긴 한데 한 30분 들으면 질려. 이것도 쓰레기야 라고 하는 거죠. 굉장히 의욕을 잃어버린 사람과 대화를 끝나고 집을 나오게 되면서 캉디드가 되게 뜬금없이 이런 말을 합니다. 마르틴, 저 사람이야말로 세상에서 가장 행복해 보여. 그렇지 않니? 정신 못 차린 거죠, 아직도? 마르틴이 이제 넌 눈이 없냐? 아, 저게 행복해 보여? 라고 하니까 캉디드가 되게 긍정적인 마인드로 세상에 비판하는 것이 많은 사람들은 굉장히 기쁜 사람들인 거야 라고 대답을 하고 마르틴은 뒤에서 쌍욕을 합니다. 며칠이 지나가지고 또 계속 기다리고 있죠, 카캉보를. 여관에서 묵고 있다가 한 외국인 무리가 들어오게 되는데 그 외국인 무리 사이에서 갑자기 캉디드를 뒤에서 부릅니다. 주인님, 떠날 준비를 하십시오. 뒤를 돌아보니까 카캉보가 와 있는 거야. 너무 기뻐가지고 너 왜 지금 여기 있니? 키네 꽁수는 어떻게 잘 지내니? 여전히 아름답니? 라고 물어보니까 일단은 저는 지금은 다른 사람의 노예니까 우선 식사를 하고 저와 함께 떠나시죠 라고 하면서 외국인 6명과 함께 식사를 하는데 1번부터 6번까지 이 외국인들이 다 왕이에요. 왕 출신들이 모여가지고 함께 식사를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농담인 줄 알고 아니 이상한 농담하지 마세요. 어떻게 다들 왕이십니까? 라고 하니까 카캉보가 거짓말이 아닙니다. 이분들은 왕이 맞으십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된 영문인지 왕들한테 물어보니까 1번부터 6번 왕들이 다 몰락한 왕이었던 거야. 터키 왕, 뭐 러시아 왕, 영국의 왕 다 몰려 있는데 전부 다 몰락해가지고 쫓기고 있거나 아니면 도망쳐 나온 그런 구구절절한 사연을 가진 왕들입니다. 그러니까 캉디드가 자기가 오히려 왕들한테 불쌍하다고 막 돈을 나눠줘. 그래서 아, 우리가 차라리 낫구나라고 하면서 마치 옛날에 돈을 좀 되게 잘 벌었던 대기업 회장님이 퇴직을 했는데 거기다 대고 로또 맞은 졸부가 막 돈을 주는 것 같은 형국이 된 거죠. 그래서 캉디드가 무슨 생각을 하냐면 아니 하필 많은 사람들 중에 왕을 만나다니, 그리고 그 사람들한테 내가 돈을 주게 되다니 역시 세상은 알 수가 없구나.
응, 응,
약간 좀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는 이제 카캉보를 찾아가지고 카캉보를 돈 주고 다시 사버리는 거죠.
음,
다시 자신의 노예로 데려와가지고 퀴네꽁트는 어딨냐라고 묻기 시작합니다. 잘 지내니? 어떻게 여전히 아름답니? 라고 물어보니까 나으리, 퀴네꽁트 양은 이제 하녀일 뿐입니다. 그녀는 노예로 팔려가지고 이제 일당 받는 페이 노예로 몰락한 거야. 귀족이었다가 이제 알바로 투잡 뛰는 사람 된 거죠. 그래서 그녀는 고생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얼굴이 너무 늙어버렸어요 라고 하니까 캉디드가 상관없어. 나는 그녀의 외적인 걸 사랑하는 것이 아니다 라고 하면서 퀴네꽁트를 구하러 갑니다.
음,
커다란 이제 갤리선이라고 하는 배를 타는데 갤리선이 뭐냐면 왜 배가 되게 큰데 노예들이 막 노를 저어서 가는 그런 배 같은 거예요.
음, 음, 음,
우리나라의 판옥선 같이 노젓는 배 있잖아. 그래서 거기서 이제 떠나고 채비를 해서 출발을 했는데 이상하게 노를 이상하게 못 젓는 노예 두 명이 계속 막고 있는 거죠.
음, 음, 음,
그래서 뭐지 쟤들은 하면서 가까이 가서 얼굴을 쓱 보니까 뭔가 판글로스 선생이랑 퀴네꽁트 오빠랑 닮아 있는 거야.
음,
그래서 카캉보한테 웃으면서 아, 내가 저 사람들이 죽는 걸 직접 못 봤다면 저 사람들이 살아있는지 알았을 거야 라고 하는 순간 그 죄수 두 명이 깜짝 놀라가지고 캉디드한테 얘기를 합니다.
음, 음, 음.
나야 나 하는 거죠. 알고 보니까 판글로스랑 그 오빠가 맞는 거지.
어떻게 살았지?
그래서 그 이야기를 다시 또 액자식 구성으로 시작하게 됩니다.
어,
<laughs> 캉디드가 남장님한테 얘기합니다. 남장님, 오빠죠, 오빠.
응,
오빠, 제가 칼로 찌른 거 되게 죄송해요 라고 하니까 아니야, 됐어. 그때 나도 좀 심했어 라고 하면서 자기가 겪은 일을 말해주게 됩니다.
응, 응,
나는 이렇게 너한테 칼에 찔려가지고 어떻게 어떻게 했는데 치료를 잘 받아가지고 살아났다가 내가 조그마한 죄를 지어가지고 지금 여기서 노를 젓는 벌을 받고 있어 라고 얘기를 하고, 판 선생님은 뭐라 그러냐면 나도 이제 그때 교수형 됐잖아요.
음, 음, 응, 응,
교수형이 되고 내 시체를 이제 해부학 연습을 하려고 한 이발사가 내 시체를 사갔어.
응, 응.
옛날에 왜 이발사가 다 막 수술하고 했던 거 혹시 들어보셨나요?
어, 아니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은 수술 같은 걸 한다라고 하면 외과 의사가 수술을 하게 되는데, 과거에는 그런 전문적인 지식이 없을 때 예를 들어서 뭐 발가락이 썩어서 잘라야 된다, 아니면 뭐 총을 맞아서 다리를 잘라야 된다라고 하면 당시에 칼을 잘 다루는 사람이 이발사가 면도를 하면서 칼을 잘 다루다 보니까 이 사람들을 부르는 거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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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그러니까 발가락을 잘라야 된다라고 하면 의사 선생님 들어오세요가 아니라 이발사 들어오세요라고 하면 이발사가 칼을 들고 와가지고 마취도 없겠지 당연히.
음, 음,
그냥 톱 같은 거 갖고 와가지고 막 다리 자르고 하는 거야. 그런 경험들이 지금까지 발전을 해서 현대의 이제 외과 의술이 되는 건데, 왜 이발소나 미용실 같은 데 앞에 보면 파란색, 빨간색, 하얀색 선 이렇게 있는 원통이 막 뺑글뺑글 돌아가고 있잖아요.
응, 응,
그게 미용실 이발소라는 걸 이렇게 나타내주는 그런 건데, 그게 뭐냐면 이제 빨간색이랑 파란색은 동맥, 정맥 같은 것들을 말하는 거고, 거기에 이제 과거에는 밖에 돌아가고 있으면 여기는 이발도 하고 외과 수술도 합니다 라고 하는 표시가 지금까지 와가지고 그런 것들 그냥 쓰고 있는 거지.
응, 응. 아, 응, 어. 아, 몰랐어.
우리는 굉장히 아름다운 시대에 살고 있는 겁니다.
응, 무서워.
옛날에는 마취도 없었단 말이야. 어쨌든 그래가지고 그 사람이 내 시체를 사갔는데 나를 이제 해부하려고 할 때 내가 깨어나가지고 어찌어찌 살아났는데 내가 조그마한 죄를 지어서 지금은 죄인이 됐어 라고 얘기를 합니다.
응,
그러면서도 이 말을 절대 빼놓지 않아요. 역시 우리가 모인 것을 보니까 이 세상이 최선인 게 틀림없어 라고 얘기를 하죠.
최선이야.
캉디드는 생각이 좀 달랐어요. 선생님한테 묻습니다. 선생님, 당신이 교수형 당하고 해부당하고 노예가 됐는데 아직도 그렇게 믿으시는 거예요? 라고 하니까 당연하지. 나는 아직도 세상이 가장 훌륭하다고 믿어.
응,
왜 옛날에 왜 엑스맨 같은 예능 같은 데 보면 막 당연하지 게임 같은 거 하잖아.
응, 응,
그런데 나갔으면 거의 한 10번 연속 우승할 만한 그런 사람입니다. 그래서 끝나가는데 퀴네 꽁트한테 찾아가게 돼요, 결국에는. 멀리서 보니까 퀴네 꽁트가 이제 노파랑 막 허드렛일을 막 하고 있는 거야. 멀리서 대충 봤는데 퀴네 꽁트가 막 얼굴도 쪼글쪼글해져 있고 얼굴도 막 피부도 타고 해가지고 많이 늙었습니다. 캉디드가 내심 어떤 생각을 하냐면 자기는 외적인 걸 사랑하지 않는다고 했는데 실제로 보니까 마음이 좀 흔들리는 거야.
음,
근데 그 와중에 <laughs>
네.
이제 퀴네 꽁트가 캉디드를 보고 찾아오는 거죠. 그래서 캉디드가 어떡하지 어떡하지 할 때 퀴네 꽁트가 이제 자기 오빠한테 오빠 나는 캉디드랑 결혼할 거야 라고 하니까 오빠가 안 된다고 말립니다.
응,
너는 귀족인데 어떻게 이런 애랑 결혼을 하냐?
음,
그 말을 듣던 캉디드가 갑자기 급발진을 하면서 또 약간 엄마가 하지 말라고 하면 더 하고 싶어 하는 것처럼 아, 저는 결혼하겠습니다.
음, 음,
막 서로 싸우기 시작하는 거죠.
음,
도저히 안 되겠어가지고 잠깐 쉴 때 캉디드가 자기 편들을 불러가지고 회의를 해요.
음,
어떡하지 어떡하지 하다가 그 노파가 뭐라 그러냐면 그냥 저 오빠 정신 못 차린 것 같은데 다시 노예로 팔아버립시다.
음, 음, 음,
퀴네 꽁트 몰래 오빠를 노예로 다시 팔게 됩니다.
음,
해가지고 결혼에 성공해가지고 이제 오래오래 잘 먹고 잘 살았습니다.
음.
로 끝나면 이상하겠죠?
갑자기? <laughs> 아, 나 깜짝 놀랐잖아.
<laughs> 이상하니까 어떻게 되냐면 결혼까지는 성공을 했는데 이제 드디어 이제 돌멩이들 다이아들을 팔아서 행복하게 살려고 하다가 그 사람들한테 사기를 당해가지고 이제 여러 사람이 모여있는 상태에서 남은 거라고는 조그마한 농지밖에 없는 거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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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막 불평을 하기 시작합니다. 퀴네 꽁트는 가면 갈수록 막 짜증내고 노파도 나이도 많고 하니까 몸도 아프고 하니까 화를 내고 판 선생님도 자기가 이제 드디어 자신의 지식을 막 세상에 떠들라고 했는데 그런 처지가 안 되니까 막 비관을 하는데 그 와중에 오직 마르틴만 자신의 처지를 받아들이고 열심히 일을 하기 시작합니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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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약간 반전의 모습이 나오죠.
음.
대조적인 모습이 나오면서 이렇게 살아가면서 캉디드랑 마르틴이랑 판글로스는 가끔씩 토론을 하긴 하는데 그렇게 생산적인 토론을 하지 못해요. 그러다가 어느 날 노파가 이런 말을 합니다. 아니, 우리들처럼 이렇게 불행한 사람이 또 없을 거다. 당신들은 우리들처럼 이런 인생을 사는 것과 아무것도 하지 않고 따분한 인생을 사는 것 중에 뭐가 더 나은 것 같아? 라고 물어보니까 아무도 대답을 못합니다. 또 시간이 흘러가지고 어느 날 저기 멀리서 파케트가 찾아와요. 그래서 이제 캉디드가 묻겠죠. 파케트, 내가 준 돈으로 너희들 행복했니? 라고 물어보니까 아니야, 우리는 그 돈 때문에 오히려 더 불행했어 라고 말을 합니다. 마르틴의 완전한 승리죠. 캉디드가 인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시간이 흘러가지고 여러 명들이 지금 여기 모여있는 게 캉디드, 키네콩트, 마르틴, 판글로스, 노파, 그 다음에 파케트랑 수도사 한 7명이 모여있는 거죠. 서로가 막 불평을 하면서 살고 있는데 어느 날 그 지역에서 가장 훌륭하다고 하는 수도승을 찾아가게 돼요. 그래서 그 수도승한테 묻습니다. 어르신, 도대체 인간은 왜 이렇게 힘든 동물인 건가요? 라고 물으니까 그 수도승이 무슨 소리냐, 그게 니들하고 뭔 상관인데? 라고 대답을 합니다. 다시 묻습니다. 어르신, 세상에는 너무 끔찍한 일이 많아요. 라고 하니까 그 수도승이 어쩌라고, 왕께서 배를 다른 나라로 보내는데 그 배 안에 생쥐가 몇 마리 있던지 그게 뭐가 신경 쓰겠냐? 이렇게 대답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약간 신이 세상에 무언가를 내려보냈다라고 했을 때 그런 짜잘한 거 신경 쓰지 않는다. 그냥 침묵하고 현실을 열심히 살아라 라고 말을 해줍니다. 그리고는 쫓겨나게 돼요. 집에 돌아오는 길에 터덜터덜 걸으면서 어떤 소문을 듣게 되는데 몇몇 정치인과 법학자들이 사형당했다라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집 바로 앞에 있는 오렌지 나무 아래까지 왔는데 그 오렌지 나무 아래서 더위를 식히고 있는 한 노인을 만나게 돼요. 그래서 판글로스가 묻습니다. 노인한테. 어르신, 얼마 전에 여기 사형당했다라는 사람이 있던데 그 사람의 이름을 아십니까? 라고 물어보는 거지. 그 노인이 뭐라 그러냐면 저는 그런 거 잘 모르는데요. 저는 그런 거에 관심이 없고 내가 농사 짓고 있는 밭과 그 밭에서 나오는 수확물에만 관심이 있습니다. 라고 대답을 하면서 이 일행들을 그 노인의 집에 초대합니다. 노인의 집에 들어가니까 노인의 아들과 딸들이 굉장히 화려한 음식들을 차려와가지고 접대를 잘 해줍니다. 그러니까 판글로스가 또 묻습니다. 아, 당신은 분명히 기름진 땅을 가지고 있는 대지주가 틀림없습니다. 맞죠? 라고 물어보니까 이 노인이 아닙니다. 저는 겨우 손바닥만한 땅을 가지고 있는 농부일 뿐입니다. 그리고 그 땅을 자식들과 함께 경작하고 있어요.
마지막에 어떤 말을 하냐면 노동은 우리에게서 커다란 불행 세 가지를 멀어지게 해줍니다. 따분함, 옳지 못한 행동, 가난에서 우리들을 멀어지게 해줍니다. 저는 그저 농사를 열심히 할 뿐입니다. 라고 대답을 하고 다시 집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여기까지랑 이제 남은 이야기까지가 다 볼테르가 쓴 30장 안에 다 들어있는 건데 어차피 제가 이거 이야기를 좀 진행하는 입장이니까 여기 마지막 부분을 좀 잘라가지고 31장으로 하나 만들어가지고 좀 진행을 할까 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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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31장은 이제 깨달음과 변화의 시작인데 집으로 돌아오면서 캉디드가 이런 말을 합니다.
네,
저기 계시는 저 노인이 내가 식사했던 그 6명의 왕들보다 훨씬 더 바람직하게 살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음, 음,
저는 우리가 우리의 밭을 가꾸어야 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음,
라고 얘기를 할 때 판 선생님이 옆에서 맞아, 성경에는 어떤 말이 있냐면 ut operaretur eum 이라는 말이 있다라고 설명을 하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신께서 사람들을 데리고 와서 에덴 동산에 살게 하시고 그것을 가꾸게 하셨다라는 말이거든요.
음,
그러니까 판 선생님이 이것이야말로 인간이 휴식하기 위해 태어난 게 아니라 일하기 위해 태어난 것이라는 것을 말해주는 거야 라고 대답을 하고 옆에 있던 마르틴이 우리 이제 아무 생각하지 말고 열심히 합시다.
음,
일하는 것만이 우리의 삶을 견디게 해줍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작은 변화가 시작되기 시작해요. 다들 이제 열심히 자신의 능력을 펼치기 시작합니다. 보잘것없는 땅에서 농사를 열심히 하니까 막 수확물도 많이 생기고 키네 꽁트는 불평을 그만하고 막 과자를 굽기 시작하고 노파도 이제 막 짜증 그만 내고 막 빨래 같은 걸 열심히 하기 시작하는 거죠. 그러면서 다들 현실에 자신의 몸을 담그기 시작을 하는 거지. 그런 와중에도 판글로스는 한 번씩 이런 얘기를 합니다. 온 세상 가운데 최선의 세계에서는 모든 일이 서로 얽혀 있어.
음,
캉디드 네가 쫓겨나지 않았다면, 종교재판에 가지 않았다면, 엘도라도에 가지 않았다라고 하면 우리가 여기서 함께 모여 살 수 없었을 거 아니야? 역시 인생은 최선이야. 아직도 그런 말을 하고 있고 캉디드는 조금 다릅니다. 캉디드는 그 말을 인정을 해주면서도 옳은 말씀입니다, 선생님. 하지만 이제는 우리는 우리의 밭을 가꾸어야만 합니다. 라는 말을 끝으로 볼테르의 소설 캉디드가 끝나게 됩니다. 마지막에 조금 좀 대비가 되죠.
그쵸.
많은 사람들이 다 똑같이 변화를 하고 있는데 똑같이 현실을 살고 있지만 아직도 세상을 자신이 바꾸는 것이 아니라고 최선이라고 믿고 있는 선생님이 있고 그런 선생님을 인정할 수 있는 여유까지 가지면서 하지만 나는 내 밭을 가꾸겠다라고 다짐하는 캉디드가 있는 거고 똑같은 변화지만 이제 스스로의 삶을 개척하려는 사람이 되어가고 있는 거지, 캉디드는.
그랬네. 음,
여기가 이제 끝인데 좀 어째 들을만 했나요? 좀? 너무 길었죠?
근데 재밌었어요.
들을만 했나?
네.
다행입니다. 제가 하면서도 사실 너무 길어가지고 이게 어떻게 끝내야 되나 고민을 했는데 그래도 마지막 문장이 가장 좀 중요한 것 같아가지고 끝까지 좀 읽어보고 싶었거든요.
음, 음, 음. 네.
낱낱은 어떤 사람의 방식이 제일 마음에 들어요? 그러니까 판 선생님은 열심히 살지만 아직도 세상에서 나오지 못한 사람인 거고, 마르틴도 역시 열심히 일하지만 그래도 세상을 증오하는 사람이죠. 캉디드는 열심히 일을 하면서 자신의 삶을 바꾸겠다라고 하는 사람인데 어떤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들으면서 마르틴의 굉장히 뭐지? 입이 잘 샜거든요. 마르틴의.
감정이입이 잘 됐구나.
네. 그랬는데 결국 마르틴이랑 판글로스의 의견을 반반 이렇게 섞어가지고 캉디드의 밭을 가는 이야기가 된 거 아닙니까?
맞죠. 결국에는 캉디드는 그런 것들을 다 조율해서 자신만의 입장을 말하는 거고,
이거는 어디에 되게
저는 셋 중에 사실 세 개 다 제 스타일이 아니긴 한데 굳이 하나 고르라고 하면 그래도 좀 이상적인 거는 캉디드의 입장이 아닌가.
음,
아무래도 이왕 살아가는 거 열심히 자신의 삶을 좀 개척하면서 살아야 되지 않나.
음,
정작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도 저도 항상 그냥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데 그냥 하나 고르는 거니까 마음에 드는 거 하나 골라봤다라는 거지.
응, 응. 아, 혹시 내가 아니지만 그냥 마르틴의 얘기가 자꾸 귀에 들어오는 거 보니까 요즘 우리도 힘들고 막 아, 진짜 얘네가 겪은 것처럼 질병도 있고 지금 너무 힘들잖아요.
맞습니다.
희망이 없어. 아, 그래가지고 그랬는데 어떻게든 마르틴처럼 그 현실조차도 받아들여가지고 살아야겠구나.
세상을 좀 별로 마음에 들지는 않지만 그래도 열심히 꿋꿋이 살아가는 그런 사람이 되겠다.
음,
맞습니다.
캉디든가?
캉디드든 마르틴이든 비슷한데 조금 다른 거니까 어쨌든 제가 볼 때 판글로스는 좀 정신을 좀 더 차려야 될 것 같고, 인간으로 태어나 근데 이런 것도
그쵸? 근데 옛날이었으면 판글로스를 밀었을 것 같아.
옛날 언제쯤? 좀 어렸을 때?
한 20살 초반이었으면.
이유가 따로 있나요?
그때는 이랬던 것 같아요. 그냥. 과거에, 들으면서 자꾸 과거에 제가 생각났어요.
뭔가 좀 순응하고 살고 받아들이고 지금은 아니시잖아요.
음, 음. 지금 아니죠.
지금은 약간 운동도 많이 하시고 되게 화려하게 살고 계신데 <laughs>
아, 무슨 운동, 집에서 운동만 해. 숨 쉬는 운동.
과거는 과거고 현대는 또 달라진 거니까 사실 뭐가 맞다라고 우리가 판단 내릴 수는 없지.
음, 그쵸.
왜냐하면 이 소설이 쓰였을 때만 해도 사실 거의 다 대부분이 판글로스 같은 느낌이었을 것 같아요.
그쵸. 음,
지금이야 이제 좀 자유로운 사고가 좀 당연한 거니까 이렇게 생각하지만 그 와중에서도 이런 입장을 꺼내 놓았다는 것 자체가 볼테르가 좀 대단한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뭐 더 이상의 설명은 좀 필요 없을 것 같고 저희가 뭐 누군가한테 가르침을 주기 위한 방송은 아니니까 그냥 이런 것들이 있다라고 좀 소개해드리고 싶었고 각자가 들으면서 좀 의미를 찾았으면 합니다.
음, 음.
어쨌든 마무리는 해야 되니까 제가 마지막에 좀 한 줄 평을 내려보면 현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이 한 번쯤은 읽어볼 만한 책이 아닌가 라고 싶어서 가져왔고 오늘을 마무리로 해가지고 볼테르의 캉디드 혹은 낙천주의를 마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밭 갈러 갑시다.